좀만 시간을 주지. 그러니까 저에게 아빠가 조금이라도 좀 시간이 있어서 저와 함께 잠깐이라도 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간을 좀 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지 않았을까. 제가 이제 아무런 것도 해드리질 못하고 이렇게 아버지를 보내드렸다라는 생각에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 늘 그냥 필요하셨는데 늘 괜찮다, 괜찮다라고 이제 다시 섬겨주고. 제가 늘 이제 생각을 하는 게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내가 순종하면서 나는 이해할 수 없지만 대부분 보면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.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부르심과 그 일에 내가 순종하면서 이 일을 계속해서 해나가겠다라는 그런.